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성입니다. 네, 지금 여길 보시니, 네, 확실히 분위기가 나죠? 네, 이 분위기는 바로 그 유명한, 네, Merry Merry Christmas, 네, 크리스마스 업데이트입니다. 네, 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일단 맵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네, 맵이 매우 현실적이죠? 네, 이, 이번 기회에, 어, 이런 그런, 이런, 어, 밤 모드며, 네, 눈 모드며 다 싹 갈아엎을 예정입니다. 현실적으로. 네, 지금 시야도 멀리 있는 고층 빌딩까지 보일 정도고요. 네, 그리고 저 라이트, 그 전등, 네, 전등, 전등 기능도 이렇게 꽤 활발합니다. 네. 네, 이렇게 추가되었는데요. 네, 일단 썰매차로 저 끝까지 돌진해보고 딴 차로 한번 갈아타보죠. 네, 이렇게 자세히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. 이제부터. 네, 일단 이런, 어, 이런 저기 비행기 보이네요. 오. 네, 이렇게 그 가로등에, 네, 불빛들이 다 켜져 있고요. 네, 하늘은 노을진 저녁 하늘이네요. 저번 크리스마스처럼. 네, 대신 저번 크리스마스 땐 눈, 눈이 그냥 완전 다 쌓였었는데, 도로에. 네, 이, 이번엔 이 도로에 눈이 현실적으로 쌓였네요. 네, 차가 많이 다니는 쪽은 검은색으로 눈이 다 벗겨져 나가고, 네, 안 다니는 부분만 이렇게 차선 바꾼 흔적만 나오고, 네, 이렇게 눈이 들 쌓였네요. 네, 그 다음에, 네, 시야, 아까 시야 말했죠? 시야가 좀 더 넓어졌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무들도 다, 다 반짝반짝하게 뭐 전구 같은 걸 달았는데요. 네, 예쁘네요, 전구. 네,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고층 빌딩 저기에 불이 켜졌습니다, 드디어. 네, 저 불, 불이 켜진 텍스처를 저렇게 밤 모드 나중에 키면 넣게 할 거고요. 네, 그리고 전구도 저렇게, 어, 가로등도 좀 더 현실적이게 바뀌었습니다. 불빛이. 네, 이렇게, 어, 이렇게 추가할 건데요. 네, 맵을, 네, 선물차는 비밀입니다, 아직. 네, 선물차는 맨 마지막 그 크리스마스 전날에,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!